자, 여러분, 두산 팬분들이라면 다들 아실 건데요. 어, 야구 용품 중에 필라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네, 궁금합니다! <laughs>
<laughs> 필라 야구용품 어디서 파는지 궁금하시죠?
네, 궁금합니다! <laughs>
<laughs> 그게 여기 있습니다. 여기 어디죠?
대성스포츠요.
여러분, 휠라입니다.
필라가 야구용품에서 유명한가요?
필라가 뭐 안 유명한 게 있냐?
필라 짱이지.
<laughs> 어, 필라 신발도 신고요, 여러분. 신발도 신고 뭐, 뭐 이것저것 엄청 갖고 다녀.
아니, 예뻐요, 그냥.
필라 이쁘죠? 필라 있잖아요. 우리 어렸을 때 있잖아요. 제일 비싸고 돈 많은, 어, 돈 많은 애들이 쓰는 그런, 어, 도련님들이 신는 그런 신발 뭐 이런 거였어요, 원래.
고급지. 도련님들이 신는. <laughs>
두산 팬분들은 아실 겁니다. 잠실 가시면 두산 베어스 선수들은 휠라 장갑만 끼고 휠라 신발만 신고 보통 그러고 나오거든요. 왜냐면 이제 또 그 스폰서 그게 있어서 그러는 건데, 휠라 신발이라든가 야구용품들이 어디서 파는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더라고, 나는.
저는 오늘 처음 봤어요, 여기서.
어, 어. 근데 그거가 대성에서 진행한다 그래서, 대성스포츠에서 진행한다 그래서 우리가 급하게 지금 어, 예, 동대문으로 후다다닥, 네, 달려 나왔습니다.
부랴부랴.
관계자분한테 여쭤봐야겠죠. 어, 소개해 드리려면 뭐 저는 모르니까요. 예. 박민선 차장님 모시겠습니다. 인사 한번 해주십시오.
안녕하세요. 대성스포츠 박민선 차장입니다.
네, 필라 제품이 나왔습니다. 근데 저희가 필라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차장님한테 한번 여쭤보려고 합니다.
음, 음.
일단 제 눈에 빡 들어오는 거, 일단 신발입니다. 제 눈에 빡 들어오는, 왜냐면 저는 신발 덕후기 때문에.
음.
네. 이게 십구 년도 모델인가요?
네, 요번에 십구 년도 선수들한테 지급한 모델이고요.
네.
선수들은 징으로 신고 있는데 저희가 시판하는 상품은 인조잔디화로 진행하였습니다.
근데 인조잔디화가 보통 이 잠봉이 이런 식으로 안 생겼어요.
네.
아, 물론 뭐 이런 모양이긴 한데, 근데 옆에 이렇게, 이렇게 좀 가로 라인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없어요, 보통. 근데 이, 그게 좀 독특한 것 같기도 하고, 일단 디자인이, 예.
너무 예뻐. 진짜 너무 탐나요, 완전.
네. 나는 인조잔디화가 안 이뻐서 안 신는다 그랬는데, 아, 다릅니다.
맨날. 진짜 그냥 패션인 것 같아.
다릅니다, 다릅니다. 어, 이거 디자인 누가 하셨습니까?
저희 대표님께서 직접 하셨습니다.
와.
<laughs> 아, 대표님이 휠라에 연락을 하셔가지고 이거 디자인을 해갖고 이렇게 뽑아내는 그런 시스템인가요?
어.
저희가 총판이라 저희가 요렇게 요렇게 해서 디자인을 해가지고 이렇게 제작하는 게 어떻겠냐.
어,
네, 선수들한테 지급도 하고.
어, 휠라 총판이시라고요?
네, 저희가 휠라 총판입니다.
아, 그래요?
아니, 디자인 약간 감각이 있으신가 봐.
어, 저번에 그 오더 글러브도 그렇고, 어, 대성스포츠 고나리 대표님 아주 대단하십니다. 이게 얼마예요?
가격은 십일만 구천 원입니다.
어, 그렇게 비싸지도 않네? 생각보다? 한, 저, 저는 한 십오만 원 이 정도 생각했는데, 어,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
사줘요. <laughs> 제가 한번 시도해보겠습니다.
<laughs>
<laughs> 아, 너무 설렌다. 나 이렇게 설렌 적 없었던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왜요?
네.
근데 진짜 이쁘다.
어, 나 이런 찍찍이 너무 좋아요. 어, 이거 나한테 너무 딱인데?
오, 좋다. 오, 좋아요.
오!
오, 좋다. 진짜 좋다. <laughs> 앙이랍니다. 앙. 어. 오, 좋습니다.
우와.
너무 좋아요. 왜 신발, 자기 신발 갖다 버리는 중에
네. 아, 너무 네, 맞아, 맞아.
쿠션감이 높.
그 느낌.
쿠션감이 좀 높아요?
네, 높고 그냥 안에 쿠션이 빵빵해요.
오. 아, 그래요?
네, 되게 푹신해요. 그 신었던, 제가 신었던 신발 중에 푹신한 것 같아요.
어, 이거 완전 센세이션이겠는데?
네, 너무 좋은데?
어, 좋았어, 좋았어.
위에도 안에가 푹신해.
어, 그래요?
네, 그래갖고 너무 좋아. 이 감싸주는 느낌.
어, 그래요? 이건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 그냥 신어도 되겠어요.
그러니까요.
예, 그냥 일반화로 그냥 신어도 뭐 충분히 아무렇지도 않은 그런 패션화로 신어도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너무 귀엽잖아.
어. 가방입니다. 가방.
요것도 들어오자마자 눈에 들어왔거든요.
어, 어, 저는 솔직히 이게 너무 탐나요.
<laughs>
이게 너무 탐납니다. 왜냐면 이 휠라 가방 이렇게 들고 다니는 야, 사회인 야구 하시는 분들 없어요.
없잖아. 그쵸?
오, 크, 크고요. 난리 납니다.
네, 요 앞판이 분리가 되기 때문에 네네, 가- 팀 로고라든가 여기다 배번 자수 이런
네. 어, 분리된다고요?
우와.
걸 다 하실 수 있고요.
아, 그래요.
네, 요쪽 부분은 지금 신발 넣을 수 있는 공간입니다.
야, 그죠, 그죠, 그죠. 신발.
네, 여기 양 옆에 배트 두 자루까지 들어갑니다.
배트 가방이죠.
우와.
딸까. 이야, 장난 아닙니다. 이게 물론 뭐 배트를 네 자루씩 갖고 다니시는 분이 뭐 있겠어요? 있기진 않겠지만.
그만큼 넉넉한.
네네네. 오, 너무 멋지네. 이거 쓰-, 써보세요. 어머, 예뻐요. 파자마솔 파-, 패션이 완성되고 있어요, 지금. <laughs> 패션이 완성되고 있습니다. 점점, 점점. 오, 너무 잘 어울리네요.
이 튀나요?
티나요? 뭐 튀어요?
튀냐고요.
아, 튀어요. 엄청 튀죠.
누가 봤을 때 튀어야 돼. 그래야 기분 좋아.
네, 네, 엄청 튀죠. 장, 장난 아니에요.
<laughs> 기분 좋아.
지금 난리 납니다. 예. 이건 가격 얼마예요?
가격은 십이만 구천 원이고요. 저희가 미즈노 총판이지만 미즈노 백팩보다 이십 퍼센트 정도 사이즈를 up시켜서 되-, 굉장히
네.
와.
크게 나왔습니다.
아, 그래요? 이거 그러면 이게 대형 모델인 거죠?
네네. 네, 이게 대형 모델이에요.
어.
그리고 등 부분도 메쉬 쿠션이 들어가 있어서 등에 베이거나 이러지 않게끔.
어, 소개를 다, 어,
네.
리뷰할 때?
디테일하게 한번, 어, 말씀을 드리고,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거 한번 볼까요? 자, 하나씩 하나씩 완성해 나가는 거예요. 이, 이 지퍼 있잖아요. 지퍼를 되게 잘 만드셨어요. 이게 왜 제가 이거에 약간 민감하냐면요. 야구 가방들 있죠. 이거, 이, 이 배트 가방도 그렇고, 일, 그냥 일반 가방도 그렇고, 지퍼를 약간 허접하게 만들면요, 얘가 자꾸 물어요. 물어서 이게 다 열고 닫히기가 안 돼요.
뭔지 알 것 같아.
근데 이게 우리가 운동할 때 쓰잖아요, 보통. 그러면은 어, 급하게 팍 이렇게 하는데 거기서 탁 물리면요, 그거 막 이러고 있느라 그러는데, 이게 고급, 되게 고급 소재로 이렇게 만드셨네.
급하게. <laughs> 맞아, 맞아.
네, 프로페셔널 라인으로 해서 진행한 모델이고요.
네.
배트는 헝거 배트까지도 다 들어가는 모델이고 네 자루.
네 자로 들어가는 거예요?
네, 네 자루 들어가고요. 네, 그 다음에 배트 가방 중간에 이 휠라 야구 모양의 네, 디자인 굉장히 예쁘죠.
어. 그치. 어, 간지예요.
그러니까 아, 음,
어, 너무 이뻐요.
네.
디자인이 너무 마음에 들어.
어, 그죠.
여기 작은 부분도 뭐 배트 그립이라든가 그다음에 뭐 조그마한 소모품 정도 넣을 수 있게끔.
네네. 뭐 장갑 같은 거 넣으면 되겠다, 그죠? 예,
그렇죠. 네,
진짜 너무
배팅 장갑 같은 거.
네.
예.
좋다.
네.
아, 요거는 좀 중요해요, 저희한테. 왜냐면 저희는 저희 움직일 때는 가방에다 안 넣고 이런 가방에다가 배트를 다 넣어갖고 다녀요. 어차피 우리가 세 명 하기 때문에 세네 자루를 넣고 다니거든요.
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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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러다 보니까 개인적으로 하나 꽂고 다니는 스타일들이 아니고 요런 데다 세네 자를 한꺼번에 넣어가지고 이제 움직이는 스타일들이라 어 요거는 되게 중요합니다, 저희한테는.
가격 사만 구천 원 저렴합니다.
어 그러니까요. 어 이거 사만 구천 원이래요, 여러분. 그러면 가만 있어봐. 이렇게 다 해도 지금 가만 있어봐. 얼마야?
어, 계산 안 돼.
이십삼만 구천 원. 아니야, 뭐 한 이십오만 원. 오만 원 이렇게 해도 이거 다 해도 삼십만 원이네? 만 원 정도.
딱 이십구만 칠천 원.
이십구만 칠천 원. 이렇게 이렇게 다 해도 삼십만 원이 안 되는, 채 안 되는 돈.
진짜.
장, 아, 장갑을 놓칠 순 없습니다.
아, 제가
가시죠. 장갑. 배틀그라운드 실사판. 네. 장갑입니다. 장갑 여러분. 필라 장갑은 되게 유명한데 어디서 파는지 되게 구하기도 쉽지 않은.
요 제품이 올해 진행한 이천십구 년도 버전 선수 지급용 배팅장, 네, 선수.
아, 이건 지금용이에요?
어쩐지 눈에 딱 들어왔어.
선수 지-, 선수들이 직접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아,
며칠 전에 기사를 보니 선수들이 그 트레이닝 하면서 배팅하면서 이 장갑 다 끼고 있더라고요.
네. 아, 그렇습니까?
아, 어, 선수들 낀다 그러면 끼고 싶거든요.
아, 근데 양가죽이를 떠나서요. 일단 필라는 간지가요. 이 F, 이, 이 간지가 예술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맞아, 맞아.
그래서 이 뭐 바닥 소재라든가 이 물론 이런 것도 되게 중요한데요. 근데 이 디자인 하나만큼은 정말 이 클래식한 게, 아, 그쵸, 그쵸.
배트 한번 잡아보시죠.
오케이. 아, 좋습니다. 딱 그 뭐랄까 착용감? 이게 손에, 어, 손에 착 달라붙는 이 느낌.
좋아요?
이거 왜 선수들이 쓰는 이유가 있어요? 다 이게 프로들이 이 배팅 장갑이나 이런 거에 되게 민감해요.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네, 요게 이제 사만 구천 원이에요. 보통 우리가 어, 프로들 모델들 하면은 이제 오만 원대 이상 보통 그렇게 보잖아요, 그죠? 근데 그, 그죠?
네, 그렇죠. 미즈노 프로도 팔만 구천 원.
팔만 원, 막 비싼 건 십만 원대도 있고 그잖아요.
네네.
실제 모델이 사만 구천 원이면 그렇게 비싼 건 아닙니다, 사실. 이제 내구성은 사실 좀 써봐야 알겠지만 괜찮은 가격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요번에 진행한 가죽 자체가 예전에 비해서 조금 도톰한 감이 있어요.
아, 약간 도톰하게.
네, 잘 나왔어요.
아, 그러면 약간 내구성도 높아졌겠네요.
그럼요.
예, 원래 이게 얇으면 그 손 맛은 좋아지는데, 예, 그립감 좋은데 내구성이 좀 떨어지거든요, 사실.
그립감은 좋죠.
근데 도톰해졌다는 건 약간 그 내구성이 올라갔다는 얘기죠.
네, 내구성과 그립감 좋습니다.
그렇죠? 아, 알겠습니다. 아니, 풀착용을 하면 할수록 패셔니스타가 돼가는 느낌입니다.
그러니까.
근데 이 필라의 좋은 게 뭐냐면요, 이 고급스러움이 정말 남다르다는 거. 왜 이게 뭔가 야구인데 약간 골프 냄새도 살짝 나면서, 어, 예.
어, 맞아. 나 그 생각했어, 지금.
마지막입니다. 뭐 봐야 되죠?
마지막 마법.
멀티백 보나요?
요,
어허, 멀티백입니다. 근데 저는 저 색깔이 좋습니다.
저도 이거 예쁜 것 같아요.
어, 왜냐면 필라는 또 저, 어, 어, 저 색깔 해줘야 돼요.
네, 해줘야 되거든요.
예. 이게 이제 우리 뭐, 어, 야구하러 갈 때뿐만이 아니고 사실 그잖아요.
그렇죠.
이거는 뭐 아무 때나, 어, 안에 뭐 이것저것
네.
뭐 글러브 하나, 뭐 신발 이런 거 다 다용도로 사용이
그렇지. 그렇죠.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
가능한 모델이에요.
그죠. 카메라 삼각대라든가 화장품.
맞아, 맞아.
네. 그거 들고 다니는데 사실은 멀티백이 굉장히 유용하더라고요. 그 저도 요즘에 평소 때, 그러니까 라이브 방송 스트리밍을 맨날 하다 보니까 그런 막 자질구레한 것들 있죠.
맞아, 맞아, 맞아.
어.
생기죠.
어, 조그마한 조명이라든가 막 이런 것들 막 넣어갖고 다녀야 될 것들이 생기더라고요.
네.
주머니에 잔뜩 못 넣어갖고 다니겠더라고. 음, 뭐 신발 같은 것도 뭐 넣을 수 있겠지만 그 가방에 넣게 되면 이제 여기다 뭐 넣냐면 뭐 이제 어른들 뭐 담배, 지갑, 뭐 자질구레한 것들 있죠.
음.
이런 데 한 방에 다 몰아넣고 한 곳에 탁 놔버리면 잃어버릴 일 없고, 예, 그런 거 되게 좋거든요.
그죠, 그죠.
그리고 뭐 그뿐만이겠어요. 뭐 이런 것들은 그냥 무조건 다. 예, 좋. 이런 거는요, 솔직히 말하면 누구한테 선물 줘도 되게 좋아요.
그죠.
예, 되게 좋아요, 이런 거는. 예, 왜냐면 실용성이 굉장히 좋은 것들이라. 예. 근데 필라라서 또 이렇게 야구 또 이렇게 마크로 딱 간지가 쩔어줍니다. 이거 얼마죠?
가격은 만 구천 원.
어, 이거 엄청 싸다. 어, 이거 엄청 싸네.
이거 살, 살만한데?
삼십 한 오만 원? 돈 되는 건가?
삼십육만 오천 원.
삼십육만 오천 원. 뭐야?
아, 장갑이 있구나, 장갑이
장갑.
어, 이천십구 년도 모델을 전부 다 합쳐도 삼십육만 구천 원.
있구나.
삼십육만 오천 원.
아, 오천 원. 삼십육만 오천 원. 미안합니다.
가성비와 패션 둘 다 챙길 수 있어요.
<laughs> 어, 그러니까요. 요거는 제가 디테일한 모습은 이제 스튜디오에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제 그럼 가요.
그래, 가자. 어? Z가 있네? Z가 여기 있네요? 대성에?
네, 저희가 한정판으로 해서 샵오더한 상품이에요.
아, 그래요?
소량만 들어왔어요.
근데 이거 진열을 하다 만 건가?
그만큼 빠진 거죠.
다 빠졌다고 이만큼?
예, 이만큼 빠진 거 더 빠졌죠.
그 이거만 남은 거예요?
요거 남은 거예요, 지금.
우와.
아니, Z가 그렇게 호락호락하게 살 그게 아니, 가격대가 아닌데?
그쵸?
근데 어떻게 이렇게 다 빠졌죠?
미즈노 상품이 얼마예요? 비에스에스가.
비에스에스 참 팔, 칠십만 원 막, 예.
그쵸? 요번에 요 제품 한정판으로 진행한 모델인데요.
네.
가격이 육십삼만 구천 원.
아, 그러면 또 뭐, 미즈노보다는 비싸죠, 당연히.
그래도 비싼데요?
<laughs> 당연하죠.
<laughs> 심장이 두근거려.
당연하죠. 심장이 두근거리죠.
그만큼 가죽도 더 찰지고 좋고. 근데 요번에 진행한 이 Z 제품 같은 경우는 그 프로스테이터츠 그 가죽으로 진행한 일본산
어, 네. 어, Z에서 제일 윗등급이잖아요.
제일 윗등급이에요.
네.
정식 모델이고요.
그 Z는 워낙 유명해서요. 어, 일단 좀 몇 개 좀 볼까요? 와, 씨. 뭐가 제일 잘 나가요? Z는?
지금 내야랑 투수, 외야도 잘 나가는 편이에요.
아, 그래요?
네네, 외야 모델 같은 경우는 현재 그 보통 외야 선수분들 새끼손가락에 손가락 두 개 끼고 진행을 하잖아요.
네네네네네.
그렇게 해서 디자인 자체가 나온 상품이에요.
아, 그래요. 아까 전에 한번 껴보니까 좀 다르더라.
그래서 예, 포, 포구할 수 있는 면적이 더 깊어요.
아, 외야가.
네, 내구성.
네.
내구성을
아, 근데 뭐 제, Z야 뭐. 예, 내구성은 뭐.
네.
믿고 쓰는.
어, 약간 두툼한 가죽 쓰면서 약간.
이게 왜 그러냐면 이 아, 입수부 안쪽에 보시면 엄선된 가죽을 이용하여 여기를 보강한 거예요.
안에 가죽이 하나가 더 들어가 있어요.
아,
어.
여기 말고 이 안쪽에. 안 보이는 곳에.
아, 아, 그래요.
네. 네네.
아, 그럼 또 제가 이거 리뷰해야겠네요, 여러분.
그래, 한정판이래.
<laughs> 한정판이랍니다. 이걸 리뷰해야겠네요.
소량입니다.
아, 소량이네요, 여러분.
소량.
좀 서두르셔야겠네요. 자, 그럼 제가 요 얘는 제가 스튜디오에서 따로 영상으로 한번 깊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왜냐면 제트 보여달라는 댓글이 엄청 많았거든요, 진짜.
맞지, 맞지?
엄청 많. 그걸 여기서 한번 소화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대성스포츠에서 제트를 제가 가져가서 한번 제대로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그리고 어, 대성스포츠의 어, 오늘 이 이천십구 어, FILA 제품들은 많이 안 만드셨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조기 품절이 예상될 수 있으니까 좀 구매하고 싶으시면 좀 서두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영상에 나가는 상품들을 이렇게 다 빨리 사야 되는 것들이 <laughs> 대성스포츠로 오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laughs> 맞아, 맞아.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그리고 대성스포츠로 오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